1500만원만 있으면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형 신축빌라가 있습니다. 따로 신용대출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담보대출만으로 가능합니다. 해당 건물의 가장 저렴한 3룸은 2억 4천대이며 저렴한 매물은 몇 세대 남지 않았으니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지식인 신 정원주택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한개동 13층 38세대의 주거용 오피스텔 신축빌라입니다. 지하 1층부터 3층은 주차장이고 4층부터 9층은 주거용 오피스텔, 10층부터 13층은 주택입니다. 숭의역과 도원역 제물포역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여 3개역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대로변에 위치하고 버스 정류장도 바로 인근에 있어 환승을 통해 역 이용이 편리합니다. 제1 제2경인고속도로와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도 인접하여 차량을 이용하여 출퇴근도 편리합니다. 홈플러스와 대형 식자재마트도 인접하여 장을 보기에도 좋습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넓은 신발장이 설치되어 신발 수납도 용이하며 신발장을 띄움 시공하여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하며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단열과 소음 차단에 좋습니다. 실내 내부 전체 조명은 LED로 시공하여 전기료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전열 교환기를 기본 설치하였으며 아트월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하여 고급스럽습니다. 남향이고 막힘이 없기에 햇살 가득 따스하며 고층 세대의 경우 멋진 view도 보실 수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의 주방은 동선이 편리하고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냉장고 2대의 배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식구가 적어서 작은 방을 옷방으로 사용한다면 안방에는 킹사이즈 침대와 화장대만 배치하여 여유롭게 깔끔하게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모두 반듯하고 두 번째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 아이들이 사용하기 좋고 가구 배치도 용이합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주차장이며 주차는 100% 가능합니다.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 주차 차단기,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주택은 1,500만원부터, 오피스텔은 2천만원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며 인근의 담보만으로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도 입주가 가능한 현장도 있으니 연락 주시면 비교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계약 의사가 없는 고객님께 계약을 권하지도 않고 계약하시라는 말씀도 드리지 않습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